수면 호르몬 촉진하는 가장 강력한 밤 루틴 일 가지, 행복한 브레인. 수면 호르몬을 촉진하는 가장 강력한 밤 루틴 한 가지. 취침 육십 분 전 빛을 끄고 암적응 루틴으로 뇌의 밤 스위치를 켜라. 우리가 잠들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뇌가 밤이 왔다는 신호를 충분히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멜라토닌은 송과체에서 분비되지만 실제 스위치를 누르는 장치는 빛 자극의 양입니다. 스마트폰 엘이디 형광등은 낮과 비슷한 강도의 청색광을 내고 이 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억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부터 적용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과학적으로 강력한 루틴은 바로 암적응, 즉 Dark Adaptation 육십 분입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 방의 조도를 캔들 조도인 십 룩스 이하 수준으로 낮추고 스마트폰 화면 밝기를 최저로 내리거나 아예 멀리 두는 것입니다. 이때 뇌에서는 시상하부의 SCN, 즉 시교차상핵이 즉시 야간 모드로 전환되며 송과체에 멜라토닌 신호를 보냅니다. 특히 조도 감소 사십오부터 육십 분 후부터 멜라토닌 농도가 서서히 상승하기 시작해 심박이 안정되고 체온이 떨어지며 깊은 수면을 준비하는 수면 항진 리듬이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여기에 짧은 루틴을 더하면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예를 들어 암적응 육십 분과 삼 분 호흡 안정 루틴을 결합하면 부교감 신경 활성도가 빠르게 올라가고 잡생각을 줄이는 전전두엽 억제 효율도 높아집니다. 하지만 핵심은 여전히 조도입니다. 빛을 줄이는 행위는 명상이나 스트레칭보다 먼저 작동하는 물리적 수면 스위치입니다. 뇌의 회로 구조상 멜라토닌 분비는 이 신호가 들어오기 전까지 결코 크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오늘 밤부터 단 하나만 기억하세요. 잠들기 전에 방을 어둡게 만드는 순간 당신의 뇌는 이미 잠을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이 육십 분의 암적응 루틴이 멜라토닌 분비를 안정시키는 가장 확실하고 가장 과학적인 수면 전략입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